우리가 나를 알고 싶습니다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너 자신을 알라. 그리스 로마에 있는 그 기둥에 써 있는 그런 문구가 너 자신을 알라입니다. 우리가 이제 세월호 사건 또 우리가 이태원 사건을 쳐다보면서 참 우리의 사람이 인간의 힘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우리 생명이 긴 것 같지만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존재가 우리들이구나. 사람들이 겹겹이 쌓여 있는데 그 한 사람을 꺼내는데 그 많은 사람이 붙들어도 꺼낼 수가 없어요. 아마 그 사람은 자기 한계를 느꼈을 겁니다. 아, 내가 힘이 여기밖에 되지 않는가 보다. 수많은 사람들을 구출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그들이 구했지만 그 사태를 맞이했을 때 한 사람 더 구하지 못한 것 때문에 마음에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지금도 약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때 한 사람만 더 구했으면 그런 아쉬움 때문에 큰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 큰 문제를 만났을 때 비로소 나 자신이 연약하구나. 우리에게도 종말이 오는구나. 우리에게도 연한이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게 됩니다. 이 다윗은 어떻게 보면 가진 것을 생각하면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고 왕이 오른 사람이었으면 아마 이러한 고백이 이게 가당한 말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는 자기의 종말에 대해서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의 종말, 우리는 사람마다 다 종말이 있잖아요. 종말이 뭐냐면 우리가 가던 그 길이 딱 멈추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 살아가던 그 삶이 딱 멈추는 것을 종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린 전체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되고 또한 개인적인 그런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게 고민을 한 거예요. 하나님, 저의 종말, 저의 끝은 하나님 어떻게 끝날 것 같습니까? 제가 이렇게 살아가면 그 종말은 결코 하나님 앞에 도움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을 텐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자기는요, 종말론적인 그런 신앙 가지고 살아. 여기 종말론적인 신앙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에요.
오늘이 마지막이다. 또 내일이 마지막이다. 여러분들이 마지막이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결코 나쁜 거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오늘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네? 그러니까 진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삶 자체가 진지할 수밖에 없고 허튼 말을 하지 아니하고 그 삶 자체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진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다윗은 왕이 올라서도 항상 자신의 종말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갔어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종말이 어떻겠습니까? 또 저의 연한 나이 언제 제가 세상을 떠나겠습니까? 살아보니 제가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나를 좀 알게 해주옵소서. 그럼 자신을 정말 압니까? 어떤 나 자신을 내가 모를 때가 있어요. 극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난 내가 가장 힘이 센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살아왔는데 나보다 더 센 사람이 있고 내가 컴퓨터만큼은 잘 다룬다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컴퓨터를 더 잘 다루는 사람이 있고 이만큼이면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이 주변에 수두룩하게 널려 있고 그때 야, 나는 별거 아니었구나. 아, 내 힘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우린 이것을 알 때 우리는 이 삶 자체가 진지할 수밖에 없고 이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살아갈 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마지막 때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종말론적인 그런 신앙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잘 먹고 행복하면 그걸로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주위에서 얘기를 할지라도 그 미련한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면 살다 보면 살다 보면 마지막 때가 오겠지라고 한 마지막 때를 알면 그나마 다행이지요. 그 사람들은 죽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모습대로 이 모양대로 살 거라고 그렇게 했어요. 조금 나이가 먹어서 주름은 지겠지. 조금 나이가 먹어서 몸은 아프겠지. 그러나 정작 죽음에 대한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윗이 이 기도한 내용을 우리가 한번 되새겨봐야 돼요. 우리 종말론적인 우리 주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꾸역꾸역 우린 주 앞에 가다 보면 그 삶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어떻게 보면 복받을 만한 삶이 되어지게 되고 하나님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예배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어느 매스컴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새로 집을 이사를 했는데 집을 수리하다 보니까 그 돈뭉치가 나왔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또 부부가 사는데 다락방에서 이 아내가 짐 정리하다 보니까 박스에서 돈뭉치가 나왔다. 아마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그 남편이 거기다 돈을 갖다가 숨겨놓은 거예요. 숨겨놨는데 나중에 그 남편이 잊어본 거예요. 치매가 걸렸던, 나이가 먹었던, 그래서 그걸 잊어먹었어요. 그럼 돈이 생겼으면 기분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화가 난 거예요. 가장 내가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이것이 나에게 큰 보탬이 되는데 이것을 숨겨뒀다는 것에서 분개가 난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이 얘기를 드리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하나도 못 가져가요. 나중에 우리가 훗날에 시간이 지나서 그걸 잊어먹거나 아니면 우리의 몸이 약해져서 쓰지도 못하고 놔두고 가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우리 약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우리 보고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들의 풀과 같다. 들의 풀과 나무 같다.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 같다. 그래서 수없이 전도서를 통해서 수없이 말씀하고 오늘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종말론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왜 기도하다가 그 깨달은 게 뭐냐면 우리 인생 그 종말이 손바닥만 하다. 손바닥만 하다. 이 히브리인들은 이 손바닥을 갖다가 큰 물건 아닌 걸 다 손마디로 재고요. 손가락으로 재고요. 이 손바닥 이렇게 뼘 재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쟀어요. 그래서 깨달은 것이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세월도 아니다. 그래서 그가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더욱더 살기를 그렇게 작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린 그러한 신앙이 있을 때 우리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우리 종말적인 신앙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신앙을 소유할 수가 있어요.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린 욕심 부리다가 그 욕심 때문에 죽고 맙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말씀해요.
아멘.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유명한 자나 무명한 자나 모두 예외 없이 죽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알았어요. 나는 왕이지만 언젠가는 죽는다. 내가 모든 권세를 가졌지만 난 유명한 자지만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기도하다가 그가 깨달은 거예요. 우리 인생은 손바닥만 하다. 팔 길이만큼도 안 된다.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 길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잠시 잠깐이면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주 앞에 심는 것을 열심히 해야 돼요.
아멘.
잠시 잠깐이면 심지 못할 때가 옵니다.
주여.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는 주님께서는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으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때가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아멘.
보면서 그 얘기했죠. 우리 수능 칠 때는 그렇게 추웠는데 얼마나 추웠습니까? 지금 이맘때가 되면 얼음이 얼고 눈이 내리고 날씨가 추웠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포근하잖아요. 포근한 게 우리는 좋은 것 같지만 이것이요, 해수면이 1도만 올라도 엄청난 그런 재앙들이 닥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겪었던 그러한 일들이 우리 부산이나 또 우리가 울산이나 또 우리가 뭐 어디 그런 보이는 면도 있죠. 그 물로 인해서 수없이 고난 받았잖아요. 물 재난을 받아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이것이 계속 더하면 더했지 줄어들지 않고 우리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때를 보면서 우리가 분별을 해나가야 돼요. 재난이란 예수님의 재림 전에 나타날 세상 종말의 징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나와 상관이 없다고요? 나와 별개 문제라고, 저 나라의 문제라고요? 다른 나라 지금 잠기고 있으니까 그 나라의 문제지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것이 곧 우리들에게 닥칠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여.
이런 세상 징조를 보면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아멘.
여러분들 나무를 길러보면 이파리가 이렇게 어떻게 해요? 커지고 풍성해지면 우리가 아, 이제 여름이 가까워 오는구나. 잎을 보고 아는 것처럼 가을 낙엽이 다 떨어지잖아요. 이 낙엽만 보고도 나무를 보고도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가는 것을 아는데 어떻게 너희 시대를 보고도 그걸 알지 못하냐고 책망하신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종말을 인식하며 살기 위해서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자기 연약함, 자기 나약함, 나의 연수. 그래서 뒤에 넘어가 90장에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강건해야 70이요 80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깨달은 거예요. 우리는 무한정으로 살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이가 깨달은 것은 우리의 인생은 한계점이 있다는 거예요. 가다가 멈추는 시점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루하루가 진지하고 하루하루가 믿음 안에 살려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복 주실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 함께할 수밖에 없지요. 내 연약함을 알고 내가 이 세상 종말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기뻐하시잖아요. 내 인생을 나를 알고 산다는 것 기뻐할 일 아닙니까? 사절에 보게 되면 연한의 어떠함을 깨닫고자 기도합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손 넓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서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든든히 선 때도 진실로 허사뿐이니이다. 우리가 적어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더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 아는 것 더 중요한 거예요. 내 성격이 어떤 사람이고 내가 나약하다는 것, 내가 무지하다는 것, 내가 어떤 문제를 만나면 잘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달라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라고 시인하는 것, 하나님 나의 생명이라고 고백하는 것, 그건 나약한 자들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자들이, 내가 나 자신을 아는 자들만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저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네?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도합니까? 기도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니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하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가 나오는 거죠. 내 힘으로 내 자녀도 어떻게 할 수 없고, 내 문제도 어떻게 할 수 없고, 내가 살아가는 그 방식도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아멘.
인생이 이렇게 짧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아껴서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오죽했으면 우리가 분처럼 초처럼 그렇게 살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가 잘 살면, 사고 없이 살면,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사고 없이 사는 것도 기적이에요. 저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얼마나 사건 사고들이 많습니까? 길을 가다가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놀러 갔다가도 그냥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배를 탔다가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다리를 건너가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를 단지 피해갔을 따름이지 그 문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그 문제는 항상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 돼요. 야고보서 4장 14절에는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들 지금 이곳, 지금 여기, 이 땅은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인 하늘나라를 위해서 준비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루하루를 초처럼 불처럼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직했으면 다윗이 이 세 가지를 놓고 자신을 돌아보며 그렇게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종말의 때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연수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왕이 돼서 일을 해보니까 잘 안 되거든요. 백성들을 잘 먹이고 입히려고 하는데도 그게 잘 되지 않거든요. 자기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거든요. 한계점에 도달한 거예요. 모세도 40년 동안 그가 궁궐에서 왕궁에서 학문을 배운 사람이에요. 40년 동안 얼마나 많은 그런 지식이 축적되어 있겠습니까? 40년. 근데 그 배운 것을 가지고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민족을 해방한다고 해가지고 고작 한 사람을 죽인 거예요. 그리고 피해가지고 미디안 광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 어떻게 자책감을 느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이 많은 것을 배우고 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고작 한 것이 사람을 죽이는 일, 이것밖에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자기 연약함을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백성을 원망합니다. 나에게 물을 다오, 나에게 떡을 다오, 나에게 고기를 다오. 근데 그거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연약하오니 하나님 말씀 마음에서 살 때마다 어떻게 쓴 물에다가 나무 이파리를 던지 단물이 되어지게 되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시게 되고, 메추라기떼를 보내서 만나를 통해서 먹여주신 거 모세가 먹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글을 들어서 쓰신 거예요.
자기 연약함이 돋보이잖아요. 내가 연약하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 힘은 여기밖에 없어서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만나를 내리겠습니까? 제가 고기를 내리겠습니까? 제가 구름 기둥으로 움직이겠습니까? 제가 홍해를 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린 그런 마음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러다 여러분들 자존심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만큼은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빈살만? 예? 여러분 생각할 때면 제가 웃음이 나요. 빈살만. 네? Mister Everything. 못할 것이 없는 남자. 조그만 나라에서 뭘 못할 것이 없겠어요. 예? 수지, 부지기수지. 거기에 비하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움직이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지금도 섭리해 가신 그 하나님 앞에 교만함이죠. 빈살만에 비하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또한 나약한 자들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 우리가 종말을 알고 나의 연수를 알고 우리 연약함을 알 때 우린 그때야 비로소 사도 바울이 고백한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나온 말씀처럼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라. 내가 곧 약할 때 곧 강함이라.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참으로 강한 사람은 자신을 아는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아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에요. 저도 저 자신을 모를 때가 많더라고요. 내가 고작 요거였었나? 어떨 때는 막 머리를 쥐어짜기도 하고요. 머리를 흔들어 보기도 합니다. 내가 그것도 못 참았나? 네? 내가 그 정도 사람밖에 안 되었었나? 근데 그 벽을 만났을 때만이 깨달아요. 그 벽을 만났을 때, 나보다 훨씬 잘난 사람을 봤을 때, 나보다 능력이 많은 사람을 봤을 때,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을 뚝딱 해결했을 때, 나 별거 아니구나. 참 나는 참 연약한 존재구나. 그래 하나님은 얼마나 더 위대하신가. 그래 하나님 의지하자. 내 힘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이런 고백이 일어날 때 하나님 우리를 들어서 쓰시게 됩니다.
아멘.
광야 40년을 다 거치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80세가 돼서 모세를 썼어요. 노인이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다 맡길 때. 내 힘으로 하지 않고 다 맡길 때. 그래 나는 너 같으면 내가 들어 쓰겠다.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인정한 사람입니까? 모세가 아니라 다윗을 어떻게 인정한 사람입니까? 다윗을 인정할 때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사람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렇게 인정한 사람이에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딱 맞는 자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에요. 근데도 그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은 다윗이지만 그게 풀리지 않는 이 세 가지, 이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간의 근본에 대해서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악한 자들입니다. 틈만 나면 죄를 저지르고 우리 심령 속에 악한 것이 항상 들었다 놨다 그래요. 저도 그래요. 나의 종말을 알게 하소서, 나의 연한을 알게 하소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이 고백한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돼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종말을 사는 그런 우리의 신앙으로 돌아가시고, 여러분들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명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또 기억하시고, 아, 나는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요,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